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가 매우 덥군요. 아이패드 기다리다가 지금 죽겠어요. <clears throat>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었는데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제가 프립이랑 탈잉, 솜씨당이 오픈을 하게 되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할머니 자개장롱 아니거든? 으로 검색을 하시면은 제 수업을 찾아볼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수업이 있어가지고 지금 작업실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거 되게 제가 좋아하는 옷인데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이번 연도에서. 이제 너무 마스크하기도 답답한 계절이 되지 않았나요? 이렇게 하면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지금 주변에 아무도 없어서 잠깐 벗었어요. 아무튼 솜씨당이랑 프립이랑 탈잉 검색하시면은 다 나오니까 저 찾아와서 <laughs> 저랑 같이 원데이클레스 합시다. 원데이클레스 해야지 저랑 놀 수 있는 거 아시죠? 저랑 놀면서 원데이클레스 할 수 없어요. 원데이클레스 신청해야지 저랑만 놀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오늘 첫 수강생분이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 키링 만들기, 그립톡 만들기, 반지 만들기 세 개 중에 하나 선택하셔서 만드실 거예요. 아, 덥다. 더우시죠, 여러분? 이렇게 공방에 왔는데 문다방이라는 공방이에요. 사실 이 간판을 뗄까 했는데 요즘 레트로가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문다방에서 옻칠향기 맡으러 오세요 라는 느낌으로 제작했습니다. 이것도 다 제가 만든 거예요. 옻칠 나전칠기 공방. 돈패닉에서 받은 거. 씨씨티비 작동 중입니다. 문을 열어주면은 아직 공방이 다 오픈된 게 아니라서 그렇긴 한데 다 옻칠로 만든 거랍니다. 제가 만든 거예요. 제 자리입니다. 여기는 세여하시는 분들 자리고요. 지저분하죠? 같이 원데이클레스 준비하면서 준비를 같이 해봅시다.
아빠가 공기 정화 식물 하라고 사주셨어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이거는 자개 관련해서 소개할 때 가져온 원패들이고요. 자개 재료들, 그리고 이니셜, 준비한 키링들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수강생님들한테 휘향찬란 나전칠기 공예라고 해서 조개 껍데기, 자개, 나전, 나전칠기란 무엇인지 알려드리는 종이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얘는 여기서 잘 할 수 있게 판, 아크릴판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뭐 예를 들어서 이 교시와 함께하는 휘향찬란 나전칠기 공예 휘향찬란 이면지입니다. 차례는 리더 소개, 버디 소개, 나전칠기란 오늘의 나전공예, 자기소개, ice break time을 위해서 자기소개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저에 대한 자기소개 관련된 걸 준비를 했고요. 물건을 판매한다는 것을 어필하기 위해서 이런 페이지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일 그리고 조개와 자개와 나전에 대한 차이, 조개는 흔히 바다에서 볼 수 있는 석회 과정을 거치지 않은 조개 그 자체, 요런 거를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자개는 석회 과정을 거친 다듬어진 조개를 자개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전은 기물 위에 올려진 자개를 나전이라고 하고 그 위에 나전에다가 칠을 하면 나전칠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통 나전칠기에 대한 소개도 준비를 했고요. 주, 그리고 나전칠기의 기법, 주름질, 할패법, 끊음질에 대한 준, 설명을 준비를 했습니다. 프린트에도 다 있어요. 그리고 나전칠기 기법의 이해라고 해서 주름질에 대한 기법, 타찰법에 대한 기법, 끊음질에 대한 기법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나전공예 반지, 키링, 그립톡 중 선택 두 개를 해서 만드는 건데 앞서 배운 나전칠기 기법, 주름질, 타찰법, 끊음질을 활용해서 직접 자개를 붙이고 직접 유브이 코팅까지 해봅니다. 그리고 유브이 코팅을 최소 이 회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예전에 만들었던 수강생들의 작품이에요. <clears throat> 음, 지금 시각. 지금 시간인데 두 시에 수업이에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장 구경시켜드릴까요?
짠! 나전칠기는 꼭 습도가 있는 곳에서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오, 여기 조명 진짜 좋다. <laughs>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무로 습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팔십 도예요. 팔십 퍼센트 습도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안에 기물들이 올려져 있습니다. 습도가 꼭 유지되어야지 나전칠기 제품들은 굳을 수가 있어요. 제 것들도 올려져 있는데 코끼리예요. 어, 이거 뭔가 썸네일. 네 번째 발가락이 없어졌어요. 파란색으로 깔맞춤 했습니다. 문다방. 문다방으로 놀러오세요. 제가 항상 있습니다. 뭐 항상은 아니지만 거의 매일. 할머니 숲 발전 맞, 맞겠죠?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당근마켓에 거래를 한, 거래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주신 알로에예요. 이쁘죠? 짠! 칠 명입니다. 오 개월 동안 팔십칠 명 모은 거면 잘한 거겠죠? 아님 말고요. 올해 이백 명이 목표인데 과연 가능할까요? 올해 오월인데. 가능하겠죠? 수업이 끝난 상태의 책상입니다. 언제 치우죠? 오늘은 이따가 이거 할 거예요. 코끼리에다가 뱃사기. 벚꽃 장착. 저의 법복 작업복입니다.